결혼하려면 결혼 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 자, 결혼하려면 정답은 노블레스 봄입니다. 요런 제목인데요. 자, 결혼하려면 왜 해필이면 노블레스 봄일까요? 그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여러분, 결혼하시려면 만나야 찾죠. 근데 1년에 서너 명 만나서 되겠어요? 저희 노블레스 봄은 나라에서 정한 가입기간 12개월 동안에 횟수에 제한이 없어요. 계속 만납니다. 즉, 과녁에 화살을 계속 쏩니다. 여러분이 짝을 찾을 때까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만나기만 하면 뭐예요? 여러분 주변에서 소개 많이 들어왔었죠? 그런데 어때요? 아우, 정말 뭐 이런 사람 들어와. 내 마음에 안 드는데. 이런 분들도 그냥 소개가 들어오다 보면 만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희망하는 거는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남자든 여자든 자기가 희망하는 조건이 있어요. 이만하면 결혼해도 되겠다는, 그죠? 그 조건 안에서 맞춤 매칭을 하는 데가 바로 노블레스 봄이고요. 이 맞춤 매칭이라는 말 자체를 제가 만든 거예요. 우리 대학교 다닐 때는 옷을 사 입지 않고 이대 앞이나 명동에서 옷을 맞추어서 입었거든요. 자, 그러면 옷을 맞춰 입을 때는 중간에 가봉이라는 걸 하거든요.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입어보고 수정하고 이래요. 요 가봉이 뭘까요? 희망 스펙은 이만하면 됐다는 선에서 저희가 맞춤 밥상을 차려드리듯이 맞춤 매칭을 아주 정교하게 처음에 가입 시에 약속한 그대로 그대로 진행을 해드려요. 그러나 첫 만남에서 딱 만나보니까 옷을 가봉하듯이 아, 필이 안 맞아. 그러면 또 미팅하고 또 미팅하고, 그 대신 저희가 성혼 관리까지 하기 때문에 첫 만남 시에 어떠셨는지 연락을 하거든요. 그러면 두 분 다 호감이 간다. 그러면 상대방한테 의사를 전달해서 애프터 미팅을 하기 때문에 우선은 짝을 찾을 때까지는 아무나가 아니라 희망하는 사람을 지속적으로 집중적으로 횟수에 제한 없이 만나게 해주다 보니까 노블레스 봄이 성혼율이 높은 거거든요. 따라서 결혼하려면 정답은 일반적인 만남 전문회사 횟수로 하는 그런 회사도 아니고요. 노블레스 봄에서 하는 맞춤 매칭이라는 단어를 따라서 하는 노블레스 회사들도 인력풀이 그렇게 충분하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상담 시에 약속한 대로 미팅을 진행 못하고 뭐 서너 명, 너댓 명 하다가 못하고 안 하고 이러는 경우들이 많다고들 하더라고요. 저희 노블레스 봄은요, 첫째, 아무나가 아니고 내가 희망하는 사람들로, 단 요거는 매칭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방문해서 가입 상담 시에 그 희망 스펙을 서로 상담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픽스합니다. 그러면 그 픽스된 내가 희망하는 이만하면 됐다는, 결혼하려면 이만한 정도의 남자라면 조건적으로는 이상 없다 하는 그 희망 스펙 안에서 두 번째가 뭐예요? 지속적으로 집중적으로 한 달에 한두 명, 두세 명씩 계속 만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못하면 15명, 20명, 25명을 미팅을 하게 돼 있어요. 레벨도 노블레스급이라 상위 10% 이상만 하는데 미팅을 그렇게 많이 하면 저희가 손해겠죠. 일반 회사보다 엄청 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성혼 전문 회사라 미팅을 15명, 20명, 25명이라도 이 활동기간 동안 계속 짝을 찾을 때까지 해드리지만, 반면에 생각하시면 어떠냐 하면 한 명만의 짝을 찾아도 끝나는 회사예요. 따라서 저희는 요 맞춤 매칭이라는 건요, 사진 찍을 때 카메라 렌즈 포커스를 초점을 맞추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혼하려면 노블레스 봄에 와야 된다는 이유는요, 카메라 포커스를 정교히 맞춰서 가입 시에 일단 픽스한 고 희망 스펙 안에서 한 달에 한두 명씩 지속적으로 집중적으로 만나게 해주다 보니까 쓸데없는 만남 필요 없고요. 여러분이 희망하는 사람을 한 달에 한두 명씩 계속 만나다 보니까 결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노블레스 봄 같은 경우는 횟수 제한이 없잖아요. 뭐 횟수만 채워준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교하게 맞춤 매칭을 하다 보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안심보험 든 것처럼 정말 10명, 15명, 20명, 25명도 안 되면 해주겠다 하는 마음에 안심이 있고요. 안심보험 든 것처럼. 반면에 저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렇게 많이 나가고 성혼이 그것도 안 되는 것보다는 빨리 성혼이 될 수 있게끔 초점을 맞춰서 정말 신경을 곤두세워서 만남을 진행해서 그야말로 한두 명 만에 끝나는 미팅 한두 번 만에 성혼되는 효자 회원도 있고요. 저희는 가능하면 7명, 그 다음에 안 되면 10명 안에 끝내려고 무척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례적으로 횟수만 채워주는 그런 회사하고는 다르다. 따라서 결혼하려면 정답은 노블레스 봄이다. 자, 여러분 결혼하려면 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